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우리 모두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시작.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아멘. 잠깐 기도 올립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 존귀 찬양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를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은혜 주시어 한자리에 모이게 하셔서 예배 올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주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일꾼들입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마지막 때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일꾼으로서, 주님의 사람으로서 맡겨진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마지막 때 우리가 이 땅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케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특히 오늘 성탄 주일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저는 지금 영국에 있습니다. 어저께 그저께 저희는 거리 전도를 나갔습니다. 어, 밤에 그 크리스마스 트리 네온사인이 번쩍번쩍하는 그 영국 런던의 거리를 어, 나갔습니다. 그곳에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습니다. 여기 현지 교회 그 팀원들과 함께 협력하여 복음을 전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특히 우리가 전하는 그 장소 주위에는요, 이슬람 사람들이 그 쿠란을 나눠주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그 이슬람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무슬림들이 얼마나 그 주위를 왔다 갔다 왕래하는지 모릅니다. 정말 사람이 어깨를 부딪힐 만큼 그렇게 많은 사람이 몰려 있었던 장소였지만 저희는 거기서 담대하게, 바로 옆에 무슬림 세력들이 있었지만 담대하게 전했습니다. 특히 저는요, 그곳에서 성탄의 그 의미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 그리고 저는 특히 그 무슬림 세력들의 그 축사를, 악한 그 우상 종교를 쫓아내는 축사 기도를 드렸습니다. 놀랍게도 그들은 그 행사를 하는 도중에 철수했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어떤 이슬람을 믿는 사람이 우리의 그 전도 행사를 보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아주 부정하고 대적하는 그런 행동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외쳤습니다. God loves you. 크게 외쳤습니다. 주님은 너를 사랑하신다. 당신을 사랑하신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이렇게 시선을 피하면서 그냥 쫓겨가듯 가는 그러한 일도 있었고, 또 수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복음을 전해서, 또 청소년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아이들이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영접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놀라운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성탄절을 맞아서 제가 말씀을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을 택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그리고 오늘 말씀 제목은 무엇입니까? 이젠 불로 오신다 입니다. 이젠 불로 오신다. 자, 첫 번째 오셨던 예수님께서는 사랑과 자비, 구세주의 정체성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생각할 때 또 두 번째 오실 예수님, 재림주로 오실 예수님, 그때는 무서운 엄위하신 심판자의 정체성을 가지고 오실 것입니다. 우리가 첫 번째 예수님 그 탄생을 기릴 때 두 번째 재림주로 오실 예수님, 심판자로 오실 예수님을 우리가 반드시 생각해야 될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오신 예수님은 사랑과 자비의 예수님이셨지만 두 번째 오실 예수님은 무서운 엄위한 심판자로서 믿는 자들에게는 승리의 주님으로 오시겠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겐 무서운 심판주 주님으로 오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탄을 맞이하면서 또다시 오실 두 번째 오실 예수님을 반드시 가슴에 새겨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이 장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두 번째 오실 때는 악을 태워버리고 없애시는, 소멸하시는 불을 가지고 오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성탄에 그 감사해야만 될 예수님이시지만 두 번째 오실 예수님은 우리가 정말 두려운 마음으로 기대하고 맞이해야 될 주님이심을 아시기 바랍니다.
불의 뜨거움으로, 불의 무서움으로 소멸하시는 불의 그 강함으로 오실 예수님을 우리는 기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지만 주님을 잘 섬기고 주님을 잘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지켜 행했던 많은 사람들은 이제 오실 주님을 기쁜 마음으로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날 우리는 이 땅을 떠나서 영원한 정말 생명의 나라 천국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성탄을 맞아서 두 번째 재림하실 예수님을 저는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메시지의 제목을 이젠 불로 오신다 하는 제목으로 정했습니다. 우리가 매년 십이월 달이 되면요, 성탄을 생각하게 됩니다. 특히 각 교회들은 성탄을 맞은 그 기쁨을 나누게 됩니다. 맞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우리가 지옥 갈 수밖에 없었지만 주님의 그 성탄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천국으로 갈 길을 얻었다는 것을 우리는 큰 기쁨으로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 제가 이 땅의 모든 상황과 현상을 봤을 때 정말 주님이 이제 소멸하시는 불로 오실 것이구나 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정말 어떤 사람들에겐 두려움의 날이 될 것이고 무서운 심판의 날이 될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생명의 부활을 맞이하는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구 절 말씀과 함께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선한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선한 일을 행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 두 번째 오실 때, 재림주로 오실 때 우리가 그분의 마음에 합당한 사람이 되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생명의 부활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악한 일을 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많은 사람들은 심판을 당하여서 결국은 그 지옥에 떨어지게 되고 말 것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거리 전도를 가면서 얼마나 또 많은 것을 느꼈는지 모릅니다. 전도지를 나눠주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라, 이제 주님이 곧 오신다, 이렇게 외쳤을 때 많은 사람들이 열 명 중에 여덟 명 이상은 그냥 비웃고 거부하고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머지 한 두 명에서 세 명 정도는 감사하며 정말 인사를 하고 갔습니다. 그만큼 이 땅에 구원받을 사람들이 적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땅에는 얼마나 지금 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날도 제가 그 밤에 전도 행사에 참여한 그날 밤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정말 즐거움을 찾아서 이 땅의 쾌락을 찾아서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젊은 청년들도 또 나이 든 사람들도 그저 한껏 잘 차려입고 그리고 이 땅의 즐거움을 찾아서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전도를 할 때 비웃고 또 욕을 하고 지나가는 사람도 있었어요. 정말 안타깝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그 사람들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빨리 돌아오라! 빨리 내게 돌아오라!
아멘.
그동안 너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를 주었는가? 그럼에도 너희는 그 기회를 또 차버렸다. 지금 오늘 이 순간에도 이 전도하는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너희들에게 또 한 번 기회가 주어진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희들은 그 기회마저 발로 차고 있겠다. 돌아오라. 내가 곧 올 것이다.
아멘.
내가 돌아올 때 너희들은 이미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게 되는 것이다. 오늘 또 한 번의 기회를 너에게 주었지만 너희들은 그것을 완강하게 거부하고 있구나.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날도 그렇게 외쳐 안타깝게 애절하게 외쳐 부르시는 소리가 제 귀에 들리는 듯 했습니다. 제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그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예수 그리스도를 몰랐던 사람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되겠다는 마음이 지금 막 생기고 있다는 놀라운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모두 성령께서 행하셨기 때문에 일어났던 기적 같은, 기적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주님께서는 부르고 계십니다. 돌아오라. 돌아오라. 내가 곧 이 땅에 올 것이다. 그때는 때는 이미 늦는다. 지금 빨리 돌아오라. 주님은 지금도 이렇게 외치고 계세요.
이 외침의 그 안타까운 부르짖음을 누가 전해야 되겠습니까? 지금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바로 여러분들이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정말 그 소리를 외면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을 볼 때 얼마나 가슴이 정말 답답하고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이 땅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졌습니까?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닐 것입니다. 그날 그냥 우리의 그 메시지를, 우리가 외치는 소리를 귀등으로 흘려듣고 지나갔던 많은 사람들에게는 얼마나 많은 구원의 기회가 주어졌겠습니까? 그 메시지를 받아들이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서 구원받을 그 기회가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은 그 많은 교회를 발로 차고 무시하고 비웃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생각해 봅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정말 하나님을 거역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사파들의 그 친북 종북 행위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의도 국회의사당에는 얼마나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안들이 지금 계속 제출되어지고 있습니까? 대한민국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인간들의 작태가 얼마나 행해지고 있습니까? 그럼에도 그들을 회개하라고 외치는 사람들의 목소리는 그렇게 크지 않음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도 지금 부르짖어 외치고 계십니다. 바로 돌아오라. 지금 즉시 돌아오라. 주님은 지금도 외치고 계십니다. 이천 년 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바로 그 소리를 외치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에요. 세례요한이 주님 공생애 시작하기 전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서 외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성탄절을 맞은 지금 우리가 다시 한번 세례요한의 그 외침을 똑같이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회개하라, 주님의 두 번째 오심이 가까웠느니라.
아멘.
심판자로서 오실 주님의 임재가 가까웠느니라.
아멘.
여러분들, 우리 모두 이렇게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 세례 요한의 외침을 똑같이 외쳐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성탄절은 우리가 정말 휴일을 즐기는 그런 날이 아닙니다. 성탄절이 되면요, 아이들은 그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기 위해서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양말을 걸어놓고 산타클로스가 와가지고 선물을 주기를 목 빠지게 기다리는 것이 바로 성탄절의 풍습입니다. 이번에도 저는요, 이 영국 땅에서 성탄절을 맞은 그 쇼핑몰이라든가 시내를 한번 돌아다녀 봤습니다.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은 보기 힘들었어요. 쇼핑몰의 직원들이요, 머리에 쓴 것은 산타클로스 모자예요. 그리고 산타클로스 옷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표현한 그러한 상징물은, 심볼은 어디에도 참 찾기가 힘들었습니다. 정말 성탄 트리를 장식하는 놀라운 그런 아름다운 불빛이 정말 번쩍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어느 곳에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념하는 그러한 네온 불빛은 없었습니다. 온갖 꽃장식과 온갖 정말 아름다운 데코레이션이 있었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것들은 없었어요. 얼마나 정말 가슴을 치며 제가 안타까웠는지 모릅니다. 어떻게 성탄절인데, 주님의 탄생을 기념하는 날인데 그 생신을 맞은 주님을 잊어버리고 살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생신을 맞았는데 그 부모님은 싹 제쳐놓고 부모님은 완전히 잊어버린 채 그냥 다른 사람들끼리 모여서 먹고 마시고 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입니까? 지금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온 땅에서, 온 세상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 성탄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그 성탄을 돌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 해야 됩니까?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린 그 성탄절의 그 세상 풍속은 주님께서 두 번째 오실 때 반드시 심판하실 것입니다. 반드시 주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아멘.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내가 태어난 날을 너희들은 기념한다 그래놓고 먹고 마시고 그저 온갖 상횡에만 열중하고 있구나. 너희들 쾌락에만 빠져서 살고 있구나.
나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구나. 내가 나를 잊어버린 너희를 심판하리라. 주님은 지금 이렇게 외치고 계십니다. 누가 주님께 성탄을 다시 그 주인에게 다시 돌려드려야 되겠습니까? 바로 나, 그리고 바로 여러분입니다. 성탄을 찾아드리지 않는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이 아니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주님을 잊어버린 성탄절을 즐기기 위해서 가족들과 모여서 식사를 하고 선물을 주고받는 크리스찬이 있다면 참 크리스찬이 아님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는 주님께 다시 한번 이 땅을 다시 돌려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사람들을 다시 한번 주님께 돌려드리는 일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일을 합니까? 전하기 바랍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폐역한 이 땅을 다시금 회복시키는 기도와 악한 길에서 헤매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께 성탄을 돌려드리는 길인 줄 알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바로 그것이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선한 일입니다. 정말 이 땅에서는요, 지금 온갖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동성애가 아직도 이 땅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나 영국이나 서구 사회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성탄을 기념하는 그날에 성탄이란 말조차 쓰지 못하게 합니다. 특정 종교를 상징한다고 그래가지고 크리스마스란 말을 쓰지 못하게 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한 이십 년, 삼십 년 전만 해도 이런 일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세상은 지금 급속도로 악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렇게 악해져가고 있는, 급속도로 악해져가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절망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멘.
그 뒤에 역사하고 있는 악한 사탄이 자기의 마지막 때가 가까워 온 줄을 알고 최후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임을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사탄의 악한 짓거리가 강하게 행해질수록 마지막 때는 가까워 오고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은 더욱 가까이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다시 오실 때 모든 악한 것들은 진멸당할 것이고 악한 자들은 심판당할 것이고 주님을 제대로 믿는 사람들은 천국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두 번째 오실 주님은 소멸하시는 불로 오실 것입니다.
아멘.
두 번째 오시는 주님께서는 악을 심판하시는 주님이 되십니다. 악을 소멸하고 태워 없애시는 그 주님의 오심을 저는 기대하고 고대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는 최후 승리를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주님이 오실 때 우리는 정말 악이 완전히 소멸되는, 진멸되는 놀라운 광경을 보게 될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복잡합니다. 중동 사태가 지금 얽히고 설키고 복잡합니다. 중동 인근에 있는 여러 조직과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기 위해서 지금 애를 쓰고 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와 북한과 이란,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힘을 합쳐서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지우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똑똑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멸절시키려는 사탄의 계략은 인류 역사에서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아멘.
주님께서는 반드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저는 특별히 뭐 이스라엘을 두둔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될 것이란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이스라엘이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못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유대교는 기독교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러나 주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이스라엘을 회복시키겠다는 약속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유는 성경에서 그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뭐 죄를 안 지었다거나 이스라엘이 뭐 잘했다거나 그래서 우리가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성경에 기록되어진 대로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이 땅에서 멸절시키려고 하는 모든 시도는 반드시 실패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 때 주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 명도 빠짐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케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재림은요, 이스라엘의 구원과 밀접한 연결이 있습니다. 밀접하게 관계가 되어 있어요. 이제 성탄절을 맞아서 다시 한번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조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피부로 느끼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주님의 재림이 바로 코앞에 다가왔다는 사실을 실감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성탄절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 지난 이천 년 동안 우리에게 수많은 구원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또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최후 승리의 그날을 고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불로 소멸하시는 그날, 모든 악을, 사탄의 세력을 소멸하시는 그날을 저는 정말 정말 기대합니다. 마침내 우리는 주님과 함께 승전군의 편에 서게 될 것입니다.
아멘.
승전가를 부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그날을 여러분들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성탄절을 생각하며 주님, 재림하실 예수님을 생각합니다. 성탄의 주님은 재림하실 예수님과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구세주 주님께서는 심판주 주님으로 직접 연결이 되어 있으십니다. 언제나 성탄과 함께 재림을 기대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